빨리 오라고!
아직 시간 괜찮지 않아요?
아, 빨리 와, 빨리! 어디야? 이, 삼, 오 차. 아, 힘들어. 아이고, 여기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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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
레오언니. <laughs> 여기 김제역이잖아요.
아, 김제역.
근데 여기 김제역 웬일이에요?
아, 진짜.
무슨 일이에요? 안녕?
아, 지금 이동봉사를 해주신다고 그래갖고.
신박한 방법이죠. <laughs> 처음
아, 아, 이 아이가 지금 평택을 올라가야 되는 아이예요. 순창이.
순창에서 데려온 애죠.
이 아이모. 아, 근데 순창이 하이미, 우리 하이미. <laughs> 지금 어리둥절. <laughs> 아, 지금 이 녀석이 평택 임보처럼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봉사님이 광주에서 올라가시면서 원래 서울 사시는 분이신데 이동봉사를 해주시려고 일부러 어, 지금 김제 들렸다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광주에서 올라오시면서 김제역 들려서 제가 애를 딱 토스를 하면,
아, 그러니까 여기를 딱 내리시는 게 아니라 정차했을 순간에 빨리 건네드리는 거죠, 아이를.
그쵸, 정차했을 때 어, 건네드리고 또 그분 올라가셔서 평택에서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한테 아이를 내려주면 어.
어. 또? 오. 공공칠 작전.
<laughs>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이동봉사가 어렵지는 않아요.
아, 그러네. 어.
어.
근데, 근데 전 처음인 것 같아요.
<laughs> 시간만 잘 맞추면.
이렇게 기차역 이용하는 거.
그쵸? 아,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, 좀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우리 하임이 기차 타고 가요. 어이, 아.
<laughs>
귀여워.
따라서 조용히 잘 갔으면 좋겠네요.
응, 잘 갈 거예요. 조용하네. 순한 아이라.
지금 우리 좀 일찍 나와 있죠? 혹시 몰라서.
네, 혹시 몰라서. 아, 간만에 달리기를 했더니 죽겠네. 아, 근데 기차 진짜 오랜만이다. 기차역 봐봐. 나는
열차 언제 타보셨어요?
이십 년 전? <laughs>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.
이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제가 시라도
<laughs> 넌, 넘주야, 넘주.
그러니까 이렇게 시골이랍니다. 기찻길 옆에 농사 짓는,
<laughs>
벼농사 짓는 곳이죠.
그치.
아, 기차 탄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?
기차 타고 어디 여행이라도 갔으면 좋겠다.
아, 좋네요.
되게 한적하지?
응.
여러, 여기 도시에서, 도시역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들이지 않아, 않으세요? <laughs> 잠깐. 사람도 없어.
사람이 없어. 저기 한 분 계신데?
어.
사람이 없어요.
곧 옵니다. 삼십구 분 열 도착이라 이십이 분 지금.
이십이 분.
아,
언제 기차 한번 타봐야 되겠어요.
그럽시다.
무사히 조용히 잘 갔으면 좋겠다.
네.
그죠? 레오맘님, 전광판에 나오는 저 열차인가요?
네, 천백십육 호 열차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지금, 지금 이게, 이게 무슨 행동이신가요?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일어나세요! <laughs> 일어나세요.
아이고, 아이 좀, 아니 야, 넌 안 춥니? 어, 피디 봐봐.
왜요?
이 미쳤나봐요, 얘 진짜. 이 날씨. 얘는 아직도 반팔이야.
아, 요즘 좀 시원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, 활동하기.
역시 김제 확진자는 아침 새벽에도 반팔로 들어.
하임아, 하임이 엄청 얌전하네. 아무 소리도 안 해. 잘 참아주네.
새마을호 천백십육 열차가 다른 곳 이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어? 곧 들어올 것 같아요. 곧 들어옵니다. 준비하세요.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. 준비.
준비. 어디서 오는 거야? 안 오는데? 하임아. 아이고 우리 애기 오는 거 아니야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코봐 싹 하나갖고 이쁘지.
얌전하네. 얌전해요.
기봐. <laughs> 기봐. 원래 귀가 쫑긋 쓰는 애거든. <laughs> 근데 지금 표정이 뭔가 좀 불안해지네.
응. 약간 불안하다.
괜찮아, 아가. 조용. 하임이.
기차가 언제 오나?
봐봐, 기차 오는지. 온다, 온다.
어, 진짜 오나?
그죠?
우와. 일 호차? 이 호차!
열네 시 사십 분에 이천,
어디 갔어, 귀여운데.
빨리, 빨리, 빨리.
서대전, 수원, 양재, 용산으로 가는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천백십육 열차입니다.
빨리, 빨리 뛰어, 빨리. 저쪽이에요, 빨리.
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.
어, 여자 어디
어디시죠?
이 호차, 이 호차.
오!
아이고, 고생 많으세요. 고생 많으세요. 자, 이동할게요. 뭐예요?
수첩, 수첩.
애기, 어, 네네.
아, 고생 많아요.
못 탔어요. 아유, 무슨, 무슨. 고생 많으세요.
감사합니다.
가세요. 네. 고생 많으세요, 진짜. 얼른 들어가세요. 아이고. 어. 어때? <laughs>
레오맘님, 너무 순식간에 이루어지고.
그지?
아, 근데 왜 이렇게 짧게 서줘요?
사람이 없으니까.
김제 서주는 것만으로도 영광인 건가요?
그치? 잘 가.
어, 뭔가 순식간에 왔다 간 것 같은데, 그죠?
우리 짧게 포옹하고 끝났어.
그 짧, 어, 짧게라도 인사도 하고 했네요.
그럼. 이제 갑시다, 우리 엄피디 긴팔 입으러 갑시다. <laughs> 내가 울고 있는 거 말해도 추워.
아유, 시원한데 왜요?
아, 힘들어.
자, 이렇게 오늘 기차역에서 기차를 통한 이동봉사를 보여드렸습니다.
오늘도
저희도 너무,
어렵지, 어렵지 않아요. 신청해주세요. <laughs>
저희도 너무 순식간이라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긴데 이런 방법도 괜찮네요.
그렇죠.
열네 시 오십일 분에 신태인, 정읍, 광주, 송정, 목포로 가는 무궁화호.